자, 찬송가 오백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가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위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빌립보서 일 장, 자, 이십칠 절부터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 이십칠 절부터 이 장 사 절까지 자, 한 절씩 봉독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 돌보아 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라. 아멘.
자, 오늘 우리 읽은 이 본문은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렇게 말하면서 은혜 안에서 서로 한 마음이 되라 당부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여기 어, 편지를 받는 빌립보 도시는 어, 로마가 전쟁에서 승리를 한 뒤에 전쟁에 공을 세운 퇴역 군인들이 어, 군인들을 이주시켜서 거기에 노후를 살게 했던 곳이 바로 빌립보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로마의 언어를 쓰고 또 로마식으로 옷을 입고 또 로마의 풍습을 따르는 그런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에 충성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그 소아시아 지역에 있지만, 아, 그, 이, 이, 그 뭡니까? 이, 그 마게도냐 지역에 있지만, 어, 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에 대한 굉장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로마 시민이다. 어, 황제가 우리를 어, 인정해 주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어, 이 로마 시민에 대한 그런 어, 자부심을 대단히 가지고 자랑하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답게 일 등 시민인 것을 자랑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바울은 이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빌립보 사람들이 로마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것처럼 오늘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소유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천국 시민답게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걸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 시민에 걸맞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은 시민답게 살아라 라는 그런 말입니다. 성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시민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답게, 천국 시민답게 살아야 된다라는 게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천국 시민으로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어떤 삶인가, 그걸 밑에서 이야기하는데, 첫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뜻으로 서로 협력하는 삶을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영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함께 협력하는 것. 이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다. 아무리 내가 잘난 것처럼 행동하더라도 하나가 되지 않고 누군가를 죽이는 삶을 산다면 그건 복음과 연결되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되게 하는 한 뜻으로 서로 협력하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천국 백성인 성도가 지녀야 될 태도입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마귀와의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마귀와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이 같은 편끼리, 같은 편끼리 서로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 협력해야, 그래야 지금 적들을 효과적으로 싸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악한 세력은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또한 하나님 일을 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성도를 서로 이간질시키고 성도끼리 서로 싸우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어, 어떤 사람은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바울이 없는 세상 우리가 좀 더 열심을 내보자 해가지고 어, 우리가 열심 내는 모습을 보면 바울이 어, 감옥에서 얼마나 속상하겠나 그런 마음으로 또 막 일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아, 바울이 열심히 했는데 복음 전하다 저리 갔으니까 바울을 대신해서 나라도 지금 복음 전하고 나라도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또 하고, 그러면서 둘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서 바울한테 지금 이야기하면서 지금 교회 안에 지금 어 뭐 당신이 없기 때문에 지금 어 속상하게 하려고 막 이렇게 자기 자랑하려고 그렇게 복음 전하는 사람도 있고 하면서 이런 이야기 할 때 바울이 싸워야 될 사람은, 싸워야 될 존재는 이 대적인데, 어둠의 세력인데 성도끼리 서로 싸워도 되겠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자랑할 일이니까 나는 그런 것 때문에 나는 마음 아픈 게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고 그리스도 이름이 드러나는 것 그것만으로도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그러면서 서로 협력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게 복음에 합당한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천국 시민의 삶을, 천국 시민의 삶에 합당한 삶이 어떤 거냐면 대적에게 두려워하지 않는 삶이라는 거예요. 지금 교회를 공격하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려고 하는 그런 여러 세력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십팔 절에 보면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어둠의 세력의 여러 가지 어떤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게 이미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핍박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적자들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적이 우리의 몸을 고난 가운데로 몰아넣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적은 사단이 아무리 강해도 우리 영혼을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때문에 고난당한다면 그것을 하나님 나라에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 삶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오히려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다면 그 고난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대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 천국 시민의 생활에 합당한 생활은 어떤 거냐면 고난도 기꺼이 담당하는 삶이어야 된다. 이십구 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믿음의 삶에는요, 고난도 있어요. 갈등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만 바라보고 갈등만 바라보고 살 게 아니라 이게 있다는 걸 인정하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님 나라의 적대자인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일에 마음을 합하고 성도들이 함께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있는 것 그 자체가 그게 나를 불편하게 하는 게 아니라 고난이 있는 것은 당연한 거다라는 것.
주를 믿는 것은 주님과 하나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과 하나 되어 있으면은 주님과 좋은 것만 나누는 게 아니라 좋은 것도 나누지만 어려운 것도 같이 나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려면 고난도 우리가 기꺼이 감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현대인들은 우리가 편안하고 쉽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힘든 것을 피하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힘든 것, 고난, 고통스러운 고난까지도 감수할 수 있어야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깨달아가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서 더 강한 믿음으로, 어, 믿음의 그런 군사로 무장하는 겁니다. 고난을 우리가 통해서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무장하고, 그래서 이 고난을 믿음으로 우리가 극복해낼 때 거기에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자로 살게 되고 또한 천국 시민다운 영향력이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천국 시민으로 살면 고난이 닥쳐와도 변함없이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 이것이 천국 시민다운 삶이라는 겁니다. 천국 시민다운 합당한 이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 마음을 서로 협력해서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러면서 정말 고난도 감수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 이게 천국 시민다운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일 절에서 하고 난 다음에 이 장에 와서 정리를 하면서 그러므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 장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이 장을 한마디로 하는데, 그런데 간단하게 요약하면, 요 일 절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위로가 있다면, 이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받았다면, 그리스도 안에 은혜 받아서 천국 백성이 된 사람이라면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걸 이 절에서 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은혜를 받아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마음을 같이 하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함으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도 안에서 지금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이런 내용으로 서로 그렇게 하는 자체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은혜가 떨어지니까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읽다가 위로를 받고 했다면 천국 시민답게 천국 시민 요렇게 요렇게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했으니까 그답게 마음을 같이 해야 된다. 다툼이나 허용을 하는 거 안 된다. 자기의 일들을 돌아보지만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볼 줄 아는 것, 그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해서 일 장에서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빌립보 교인들 생각할 때마다 나는 감사하고, 빌립보 교인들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나는 이렇게 늘 기도할 때마다 생각나면서 감사가 넘치고 그렇게 기도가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말은 빌립보 교인들은 하나도 잘못한 게 없는 것, 없는 게 아니라 믿음 안에서 열심히 살고 있지만 그 삶 자체가 참 하나님 나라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참 좋지만, 그러나 이 들려오는 이야기나 그 안에 자세히 보면 서로 경쟁하고 서로 싸우고 서로 다투고 그러면서 서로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가 이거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 아니다. 로마 이 빌립보에 사는 세상 사람들도 로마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성도라면, 천국 시민이라면 천국 시민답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될 거 아닌가 라고 이야기하면서 거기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내게 은혜가 있다면, 위로가 하나님 앞에 나한테 주어진다면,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어떤 긍휼하심이나 하나님 앞에서 자비가 내 마음 가운데 깨달아지거든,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는 만큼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어, 다른 사람을 돌아볼 줄 아는, 그런 나를 돌아보지만 다른 사람을 돌아볼 줄 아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바로 천국 시민다운 삶이고, 이게 내일 이야기하는 예수의 마음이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오늘 또 전도 축제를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올 때 우리는 늘 오늘 예배 가운데 사람을, 사람과 경쟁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 예배드리는 중에 꼭 기억해야 될 거는 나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늘나라의 백성이다. 이걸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합당한 삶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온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든 복음을 듣도록 내가 도와주고 어둠의 세력과 싸우기 위해서 정말 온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마음으로 모으고 그러는 가운데 거기에 내가 나의 희생이 필요하고 나의 고난이 필요하다면 하나님 내가 기꺼이 내가 헌신합니다 하면서 내 자리를 양보해 줄 수도 있고 또한 내 시간을 양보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려고 영적으로 몸부림을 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그게 바로 내가 원하는 삶이다. 그게 내 마음이다. 주님께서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시민다운 합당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오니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온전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전도 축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전도 축제를 통해서 하나님 새로운 사람을 교회로 인도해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온 성도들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